식초는 수천 년 동안 사용되어 온 다목적 천연 치료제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과일이나 곡물을 발효시켜 만들어지며 수많은 건강상의 이점이 있습니다. 오늘 동영상에서는 식초의 열세 가지 놀라운 이점과 식초가 어떻게 건강과 웰빙 생활에 도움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혈당 수치 조절에 도움을 주는 식초. 식초의 아세트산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당 수치를 낮추어 제이형 당뇨병 환자에게 효과적인 자연치료제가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둘째, 체중 감소에 도움을 주는 식초. 연구에 따르면 식초의 섭취는 포만감을 촉진하고 식욕을 감소시켜 칼로리 섭취와 체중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셋째, 소화를 촉진시키는 식초. 식초는 오랫동안 소화 보조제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식초의 산성은 소화액과 효소의 생성을 자극하여 음식의 소화를 도와줍니다. 넷째, 면역체계를 강화시키는 식초. 식초의 아세트산은 항균성을 가지고 있어 해로운 박테리아와 바이러스의 퇴치를 돕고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섯째, 심장 건강 개선. 식초는 콜레스테롤 수치와 트리글리세리드 수치를 낮추어 혈압 및 전반적인 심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섯째, 인후염 완화. 식초의 산성 특성은 박테리아를 죽이고 인후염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희석한 식초로 가글하면 인후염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피부 상태 치료. 식초의 산도는 피부 피에이치 균형을 유지하여 여드름을 줄여주며 식초의 천연 항진균 및 항균 특성은 습진 및 비듬과 같은 다양한 피부 상태의 효과적인 치료제입니다. 여덟 번째, 위산 역류 감소. 식초의 아세트산은 위의 산도를 낮추어 위산 역류 증상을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홉 번째, 운동 능력 향상. 식초의 아세트산은 지구력을 향상시키고 피로를 줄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운동선수들 사이에서의 식초 섭취는 인기 있는 선택이 되었습니다. 열 번째, 암 위험 감소. 일부 연구에 따르면 식초에는 암과 싸우는 특성이 있을 수 있어 식초 섭취는 결장암, 유방암 및 전립선암과 같은 특정 유형의 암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열한 번째, 천연 세정제로 쓰이는 식초. 식초는 표면을 청소하고 소독하며 얼룩과 악취를 제거하는 데 탁월하여 화학세제를 대신하는 훌륭한 천연 세정제입니다. 열두 번째, 식품을 보존하는 식초. 식초는 해로운 박테리아와 곰팡이의 성장을 억제하는 능력 때문에 수세기 동안 천연 방부제로 사용되었습니다. 열세 번째, 천연 헤어 컨디셔너. 식초는 두피와 모발의 피지 찌꺼기를 제거하고 모발 윤기와 머릿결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듬 및 기타 두피 상태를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천연 항진균 성분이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식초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뼈 건강을 개선시켜 골다공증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이점도 발견되었습니다. 이처럼 식초는 수천 년 동안 다양한 건강 상태에 대한 자연 치료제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양한 식초 중 어떤 종류의 식초를 섭취하는 것이 우리 건강에 유익할까요? 모든 식초가 동일하게 만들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식초를 선택할 때는 건강에 더 유익한 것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특히 사과 사이다 식초는 아세트산 함량이 높고 항산화 특성이 있어 건강유지에 인기 있는 식초입니다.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진 또 다른 식초에는 많이 알려진 발사믹 식초, 적포도주 식초 및 쌀 식초가 있습니다. 건강한 유익한 식초를 섭취하는 가장 쉽고 건강한 방법 중 하나는 샐러드 드레싱에 식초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식초를 올리브 오일, 허브, 향신료와 섞기만 하면 풍미가 가득한 맛있고 영양가 있는 드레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식초 기반 드레싱은 다른 많은 유형의 드레싱보다 칼로리와 지방 함량이 적습니다. 또한 요리에 소량의 식초를 추가하면 풍미를 높이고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식초는 수프와 스튜에서 볶음과 소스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기나 생선 양념장에 식초를 추가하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은 식초를 물에 소량 섞어 공복에 마시는 것이 건강 트렌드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니지만 앞서 말한 것처럼 식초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소화 개선, 체중 감소 및 혈당 조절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식초가 건강에 좋다고는 하지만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식초를 너무 많이 섭취하면 치아 법랑질 침식, 목 자극, 배탈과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량으로 시작하여 필요에 따라 점차적으로 식초의 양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식초를 식단과 일상생활에 포함시키는 것은 건강과 웰빙을 향상시키는 쉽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체중 감량을 돕는 것부터 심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것까지 식초는 삶의 가치를 더하는 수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바른 유형의 식초를 선택하시고 샐러드 드레싱과 요리에 사용하고 식초물을 마시고 양에 주의를 기울이면 식초가 제공하는 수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